안 돼.
핸드폰 보면 안 된다고?
응, 깜깜한 데더는.
응. 깜깜한 데서는.
안 돼.
안 돼. 알아서 안 볼게.
미안해.
어, <laughs> 깜깜한 데서 핸드폰 봐서 미안.
아빠가 그랬잖아. 안 된다고 했잖아.
아빠가 안 된다고 했지, 참. 아이고, 내가 미안. 깜빡했어. 미안, 안 볼게. 미안. 사랑해. 행복해.
그래, 아빠가 혼낸데 이거 보나?
알았어. 아빠한테 혼나면 엄마 무서워서 잉잉 울어. 아빠 무서워?
응, 아빠가 그런 떼지도 하고.
떼찌하면 안 되는데. 떼찌는 안 돼. 아빠가 서 떼찌해?
아니, 응.
<laughs>
우리는 슈퍼가 도지다.
슈퍼 가족이다.
엄마 힘이 세고 아빠 힘이 세고 다 힘이 세.
우리는 힘이 세다. 슈슈슈슈 슈퍼 가족.
응, 응.
하이파이브 해줘. 하이파이브.
또양도 도도 있다.
똘랑이도 줄 수 있다고?